쉬지 않고 일하는데 왜 내 삶은 그대로일까? 많은 사람들이 하는 고민입니다. 저도 그랬는데요. 하루 열두 시간씩 일하면서 회사를 다니던 때도 투자를 시작하고 난 뒤에도 머릿속에 맴돌던 고민이었습니다. 왜 나는 빨리 부자가 못 될까? 부자가 될 수는 있을까? 자괴감이 든 적도 굉장히 많았습니다. 회사원으로서 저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했습니다. 아침 일곱 시 반에 출근해서 자정에 퇴근할 때도 많았고 주말 출근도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. 그렇게 해봐야 연봉 조금 오르는 게 전부였죠. 그런데 하루는 같이 야근하던 선배가 밥 먹는 시간도 아깝다고 자리에서 앉아가지고 샌드위치를 먹으면서 일하는 모습을 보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게 뭐지? 죽어라고 일해봤자 몸만 축나고 돈은 회사가 벌고 노예랑 다를 게 뭐야? 결론부터 말하자면 열심히 살면 절대 부자가 되지 못합니다. 투자를 시작했을 때 제게 충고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그들은 그저 남들처럼 열심히 살던 사람들이었고 제게도 그렇게 살라고 조언했습니다. 공격적인 투자나 사업은 위험하다. 연봉을 올려야 한다. 빨리 돈 모아서 빚을 갚아라. 그러나 이 조언은 부자가 되는 것과는 전혀 무관했습니다. 그저 열심히 사는 노동자, 노동자라는 이름에 가려진 노예, 그게 당시 저와 제 주변의 삶이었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 어떠세요? 이 내용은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정태익 대표님 책 부동산 투자 수업 기초편 중에서 왜 반드시 투자를 해야 하는가 챕터의 앞부분의 내용입니다. 직장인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 공감되지 않으신가요? 저도 직장인 입장이라서 굉장히 끄덕거리면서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. 어, 과거에 저는 어, 좀 사실 옷과 쇼핑을 좋아하고 과소비하는 직장인이었습니다. 내일은 없는 거고 오늘 즐거우면 됐다 이런 마인드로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십칠 년도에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유튜브 채널을 알게 됐고 부동산 투자 마인드 변화 영상을 보고 아, 내가 이렇게 살면 진짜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죠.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 저축을 했고요. 십구 년도에는 경매 강의도 들었습니다. 그렇게 저는 조금씩 더 자산을 잃어 나갔던 것 같아요. 십구 년 말에 구축 빌라 투자를 성공했고요. 이십 년도엔 지식산업센터, 이십일 년도엔 아파트를 투자했죠. 그리고 현재는 수도권 신축 아파트에 자가로 거주하고 있습니다. 하나 또 고백하자면 저는 삼 개월짜리 노력파입니다. 저는 처음에 뭔가를 하기로 마음먹으면 엄청난 열정이 이렇게 솟아나는데요. 아무도 못 말리고 무조건 하기로 했으면은 해야 합니다. 근데 이게 딱 삼 개월 가요. 삼 개월. 삼 개월쯤 되면은 슬슬 마음이 식더라고요. 성과도 안 나오고 뭐 이게 맞나 싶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대체 언제 돈 버나 싶고 이런 생각들이 자꾸 저를 멈추게 만들더라고요. 뭐 운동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뭐 하나 꾸준하게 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근데 열정이 식을 때쯤 이 책을 꺼내가지고 다시 바로 읽습니다.
이게 부동산 투자 수업 기초편인데요. 이 책이 실전편도 있어요. 이 실전편은 본격적으로 부동산 투자하려면 봐야 할 것들에 대해서 다루고요. 이 기초편은 마인드에 관한 내용을 주로 다루거든요. 근데 저는 이 기초편 책을 좀 더 추천드립니다. 어, 열정이 식을 때 이 책을 다시 읽으면 제가 처음에 뭔가를 시작하려던 그때의 열정이 다시 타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. 특히 이 책에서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. 생각을 바꾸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운명이 바뀝니다. 이 문구를 항상 다시금 되뇌이는데요. 나의 생각을 바꿔서 그걸 행동으로 연결시키면 결과가 나올 것이고 그 결과가 나오면 그게 나의 운명이 된다는 거죠. 나의 초심이 흔들릴 때 이 책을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고정 댓글에 최저가 구매 링크 넣어뒀으니까요. 부동산 공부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히는 분들은 분명 도움되실 거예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